사랑의 메아리. 시애틀 중앙교회 전인성 목사입니다.
사랑의 메아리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동안 2개월 동안 다루었던 빌립보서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는 바울이 로마에서 가택 연금 상태에 있을 때 대략 주후 60년부터 62년 사이에 기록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바울이 64년부터 65년 사이에 로마에서 순교를 당했다고 볼 때 인생의 가장 어두운 상황에서 기록한 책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 책을 통해서 보았듯이 전혀 위축되거나 우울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였고 우리 역시 기뻐하는 삶을 살도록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서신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별히 가이사 집 사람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이 짧은 마무리 인사의 말씀에서 바울이 추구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로 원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친근한 아버지, 자신의 모든 상황과 아픔과 소원을 아시고 필요한 것을 때를 따라 공급하시는 아버지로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로 보는 개념은 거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소개할 때 그들에게는 충격적인 개념이었습니다. 주기도문을 시작하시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란 칭호를 소개하셨습니다. 한없이 거룩하시고 한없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은 사실이지만 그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과 막혔던 모든 담이 무너지게 된 것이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밖에 있던 사람들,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영광스러운 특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심지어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뿐만이 아니고 아바, 아빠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조금 엄격한 느낌이 든다면 아빠는 더 친밀한 관계를 보여주는 단어죠. 종종 미국 아이들, 작고 귀여운 아이들이 지나가면서 아빠를 쳐다보며 Daddy라고 부르는 모습을 봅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모습이기도 하고 가장 친숙한 그런 단어 중에 하나죠. 오늘 여러분도 하나님을 아빠라고 Daddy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 높고 높은 보좌에 계신 하나님만이 아니고 오늘 나와 함께 늘 친밀하게 동행하시는 사랑스러운 아빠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습니다. 다가올 순교의 죽음을 느끼면서도 여전히 기뻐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이유는 사랑하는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어려움 과정 중에서도 함께 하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알면 두렵지 않습니다. 모르니까 두려운 것입니다. 장래의 모든 일을 모르지만 최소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을 알고 있는 바울이었기에 로마에서 자유롭지 못한 가택연금 상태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며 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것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마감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름다운 결론이요 요약입니다. 바울이 이제까지 했던 그 수많은 아름다운 권고들, 항상 기뻐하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소유하며 사는 것, 그리고 가장 고귀한 생각만 하는 것, 뒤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앞을 향해서 전진할 수 있는 것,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베푸는 것, 이 모든 것이 가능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마음에 있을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무엇보다 주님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은혜가 오늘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임하셔서 빌립보서를 통하여 제시되어진 모든 복음을 친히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오후도 더욱더 행복하시고 주님 안에서 기쁨이 넘치는 복된 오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애틀 중앙교회 전인성 목사의 말씀을 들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대한 문의나 신앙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253-736-4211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메아리를 마칩니다.